안녕하십니까. 생각&생각 김진영입니다. 오늘은 국어, 문학 중에서도 교술, 그 중에서도 수필, 그 예시까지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학이란 무엇인가? 인류 역사상 철학으로 출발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그 생각을 했겠죠. 생각하다, 생각하던 학문이 철학입니다. 수학, 숫자와 관련된 것이 수학입니다. 문학은 무엇인가? 문입니다. 글월, 글, 글문자, 글을 다루는 학문입니다. 문학의 가장 명료한 정의는 가치 있는 내용을 형상화한, 그것도 유기적으로 형상화한 언어예술입니다. 당연한 듯 하지만 가치가 있어야 되고요. 당연한 듯 하지만 언어를 써야 됩니다. 이것을 문학이라고 합니다. 자, 문학의 갈래, 분류는 어떻게 되냐? 2분법, 3분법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세는 네 가지로 구분합니다. 서정, 정서를 다룬 거야. 정을 다룬 거야. 시입니다. 시. 대표적인 것이. 시를 보면 감성이 풍부해지잖아요. 서사, 이야기입니다. 이야기가 뭐예요? 작은 이야기, 소설입니다. 그 소설을 서사라고 합니다. 예시겠죠. 극, 극적인 거 뭐겠어요? 희극, 아니면 연극, 아니면 영화. 희곡과 시나리오, 그것이 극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교술을 다룹니다. 교술은 뭐냐? 얘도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실에 기반해서 본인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난번에 얘기했죠? 서사, 특히 소설은 주인공이나 화자의 일을 빌어서 작가가 얘기하는 겁니다. 자신이 얘기하지 않습니다. 교술은 대표적인 것이 이게 수필이겠죠? 교술은 자신의 이야기를 직접 하는 겁니다. 차이점 이해하시겠죠? 자, 그럼 사전적인 정의를 확인해 봅시다. 교술은 작가가 자신의 목소리로 경험 또는 생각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러한 문학 분야를 교술이라고 합니다. 간단하잖아요. 누구나 인간은 자신의 생각이 있고 경험이 있을 건데 전달하고 싶어 합니다. 교훈적인 내용을 전달하고 싶어 하고 엄마 아빠가 자식에게 아니면 친구에게 아니면 이성에게 자신 이러이러했다. 우리 삶에서 늘 얘기하잖아요. 그게 교술입니다. 그런데 그건 뭐예요? 그건 말하기잖아요. 이건 글쓰기라고 해요. 문학은. 언어예술. 이것을 문자 형태, 그럴 문자, 글 형태로 나타낸 것이 교술입니다. 가장 쉬운 게 뭐겠어요? 수필이겠죠. 에세이 같은 거라고요. 더 쉬운 건 뭐겠어요? 일기예요. 아니면 편지예요. 아니면 갔다 왔다 기행문. 이런 일을 교술의 영역이라고 합니다. 자, 당연하게도 어떤 특징을 갖느냐? 이것은 무엇인가 자신이 느끼는 바를 전달해 주었기 때문에 교훈적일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생각을 깊이 했겠죠. 어떤 사실이나 경험을 갖고, 그래서 성찰적입니다. 그리고 팩트에 기반한 거잖아요. 구체적인 사실과 경험을 서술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좀 더 깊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면, 어떠한 사실을 듣고 내면에 집중을 하고, 이 사람이 더 나아가서는 철학자는 아니지만 작가도 항상 고민하고, 아니면 우리도 블로그에 글 쓰거나 자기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에 글 쓸 때도 키워드만 던지더라도 무엇인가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싶다던가 상대방에게, 내 글을 읽는 사람에게, 내 인스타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자신의 의견을, 생각이나 경험을, 아니면 사진도 좋아요. 그런 식으로 전달하고 싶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바라본 세계와 삶에 관한 성찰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자는 거죠. 성찰적인. 교술은 자신의 얘기입니다. 자신의 경험과 생각입니다. 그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자, 이런 것이 우리만 생각했겠냐고요. 현재만 있겠냐고. 저 멀리 과거, 고대에도 있었을 거라고. 그런 형태가 어디에 나타나냐? 경기체가, 악장, 내간체 수필, 내간체 뭐 이런 거 집에서 돌아가는 거고. 보세요. 일기, 편지, 기행문, 수필 나오잖아요. 나중에 세월이 언젠가면 블로그에 글 쓰는 행위도 교술의 영역에 포함시킬 수도 있겠죠. 페이스북에 글 남기고 인스타 물론 사진 중심이긴 하지만 그런 식으로 사진과 함께 사진은 뭐 여기 시는 아니더라도 유의미한 서술, 에세이식으로 쓴다면 그것도 교술의 영역입니다. 저는 교술이라고 봅니다.
이상이 국어 중에서 문학, 비문학 중에서 문학, 그 중에서 교술의 영역, 서정, 서사, 그 교술 중 교술의 영역. 그 교술에서도 오늘은 대표적인 대표주자인 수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수필을 누구로 다룰 거냐? 옛날 고전 수필 한번 다뤄봅시다. 지금 수필도 많지만 예시로 이규보라는 양반이 있는데 이옥설이라는 수필이 있습니다. 이옥설. 이옥설 사람 이름 아니에요. 이규보가 사람 이름이에요. 잠깐. 길 수는 없으니 간단하게 길지는 않으니까 다 설명은 못하고 본문을 한번 읽고 간략히 요약하고 끝내겠습니다. 이게 왜 교술의 영역이고 이게 왜 수필인지. 제가 읽을게요. 행랑채가 퇴락하여 지탱할 수 없게 되게끔 된 것이 세 칸이었다. 집 중 하나가 낡았다는 얘기죠. 나는 마지 못하여 이를 모두 수리하였다. 그런데 그 중에 두 칸은 앞서 장마에 비가 샌 지가 오래되었으나 나는 그것을 알면서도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다가 손을 대지 못했던 것이고, 나머지 한 칸은 세 칸 중에 한 칸, 비를 한번 맞고 샜던 것이라, 비가 맞고 지붕이 새버렸겠죠. 서둘러 기와, 옛날에 기와집이겠죠. 양반이었으니까 기와를 갈았던 것이다. 이번에 수리하려고 본즉 비가 샌 지 오래된 것은 그 서까래, 추녀, 기둥, 들보, 대들보 같은 거 모두 썩어서 못 쓰게 되었던 까닭으로 수리비가 엄청나게 들었고 한 번밖에 비를 맞지 않았던 한 칸의 재목들, 그 재료, 그 나무들과 재료들, 옛날에는 목조 건물이니까 완전하여 다시 쓸 수 있었던 까닭으로 그 비용이 많지 않았다. 내용 어렵지 않죠? 뭐 집 고친 거예요. 그래서 이옥설이죠. 자, 결정적인 대목이 나옵니다. 나는 이에 느낀 것이 있었다. 이것만으로 교술이고 소설입니다. 예, 수필입니다. 자기의 느낀 바잖아요. 사람의 몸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잘못을 알고서도 바로 고치지 않으면 곧 그 자신이 나쁘게 되는 것이 마치 나무가 썩어서 못 쓰게 되는 것과 같으며, 앞에 그죠? 비 맞아서 나무 썩은 거. 잘못을 알고 고치기를 꺼리지 않으면 해를 받지 않고 다시 착한 사람이 될 수 있으니. 어떻게 하세요? 그냥 집 고치다가 느낀 건데 사람의 인생사, 사람, 인간의 관점으로 봤다고요? 저 집의 제목처럼 말끔하게 다시 쓸 수 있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나라의 정치도 이해갔다. 더 확장했어요. 자, 집에서 출발했다고. 집 고치다 나무 얘기하다가 사람 얘기 나오고 나라 얘기까지 했어요. 나라의 정치. 백성을 좀먹는 무리들을 내버려 두었다가는 정치꾼들이죠. 정치 승냥이들. 백성들이 도탄에 빠지고 나라가 위태롭게 된다. 시절 다른 거 없다고. 과거에도 이 고민을 했던 거라고. 그런 연유에 급히 바로잡으려 하면 이미 썩어버린 재목처럼 때는 늦은 것이다. 어찌 삼가지 않겠는가. 읽으면서 수필, 교술, 문학 영역입니다. 이거 글로 나타냈잖아요. 그죠? 가치 있는 내용이잖아요. 문학이잖아요. 언어예술이니까. 가치 있는 내용을 언어예술로 나타냈다. 문학이라고. 근데 그 문학 중에서 뭐냐? 소설 아니야 이거. 서정, 서사, 그 교술로 봤을 때 얘는 교술의 영역이에요. 그러고 나서 뭐야? 수필이라고 이거. 어떤 수필? 고전 수필이에요. 자, 이옥설, 이규의 고전 수필을 간단히 개념만 요약하고 갑시다. 자, 내용 보셨고 간단히 정리할게요. 갈래 보세요. 썰이야. 말 타는 거라고 이거. 본인의 얘기한다는 거예요. 말씀서잖아요. 고전 수필이에요. 옛날에도 수필이 있었다고. 그냥 시대가 오래된 거잖아요. 자, 이거 자세히 보면 첫 장과 동일합니다. 보세요. 성격 교훈적이잖아요. 아까 얘기한 수필의 특징도 분석했을 때 그랬잖아요. 교술의 특징. 유추적이라는 거는 나무 아니면 집을 고치는데 유추해서 가는 거잖아요. 인간과 정치까지 왔다고. 경험, 당연합니다. 자신의 경험을, 집 고치던 경험을 녹여내고 있어요. 제재, 주요 주제는 행랑채 수리한 것뿐이라고 이거. 집 수리하다가 득도까지는 아니고 나라 전체를 바라보는 관점으로 교훈을 얻은 겁니다. 주제를 잘못을 빨리 알고 빨리 고쳐서 나가는 자세가 필요하다. 어? 당연히 교훈적이잖아요, 이거. 그렇죠? 빨리빨리 고치라는 얘기야, 이거. 잘못을 알면. 느릿느릿 하다가 아예 썩어 문드러지기 전에요. 나무, 집 고치는데 보니까 나무 보니까 그렇더라 이거예요. 그러면 인간도 내버려두면 망가진다는 얘기예요. 나라도 정치도 내버려두면 망가지니 빨리 빨리 가자는 얘기예요. 특징은 당연히 뭡니까? 체험을 한 거고 자신이 얻은 깨달음입니다. 내용 보면 맞겠죠? 아까 반 정도 나눴을 때 결정의 대목일 때 수필이라고 그랬을 때 체험입니다. 앞에는 집을 고치는 과정이었고 그 다음은 자신의 깨달음입니다. 두 개로 나누어 있습니다. 유추적 발상이잖아요. 아까 얘기했죠?
나무, 집의 나무, 재목들, 얘들로부터 집을 고치는 행위, 그걸로 갖다 출발해서 어디까지 유추가 됐냐? 인간사, 그 다음에 나라, 정치사까지 돌아봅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문학 가치 있는 내용을 형상화한, 유기적으로 형상화한 언어예술. 네 가지 서정, 서사, 극, 교술 중에 교술은 자신의 이야기라고 했대요. 성찰, 경험, 내면 얘기했죠. 그 중에서 대표주자가 수필이다. 그 중에 예시로 이옥선, 이규보의 이옥선을 보고 고전 수필도 수필이잖아요. 그죠? 얘가 수필의 영역이고 교술의 영역입니다. 이런 식으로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